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회장 고한나입니다. 먼저 1년 동안 저희 학생들을 위해 언제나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선생님들과 전도사님께 감사드립니다. 1년 동안 많이 부족하고 서툰 회장이었는데 옆에서 도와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해가 바뀌어도 선생님들을 사랑하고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그런 저희들이 되겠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승미 선생님. 저 1년 동안 1년 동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고 양정미 선생님도 감사드려요. 2학년 돼서도 더 교회 열심히 다닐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반의 혜선이입니다. 제가 이번에 청소년부 처음 들어와서 첫 반이었는데요. 되게 많은 추억이 쌓인 것 같아요. 사랑반 들어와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선생님이 되게 잘 대해주셔가지고 되게 별탈 없이 청소년부도 잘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저 승현이에요. 선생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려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수님을 믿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공과 공부도 하면서 되게 재밌었고 신났어요. 선생님 되게 감사하고 안녕히 계세요.
최현주 선생님, 지난 1년 동안 저희 정신없었던 진격의 시반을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했고요. 그리고 또 저희를 친절하게 잘 다뤄주셔서 정말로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최현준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희 산만한 진격의 C반 잘 이끌어주셔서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상희
수민입니다.
항상 저희들 먼저 생각해주시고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자주 안 나와서 속상하셨을 텐데 끝까지 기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희준쌤, 진관쌤, 사랑합니다.
진관쌤, 희준쌤, 자주 안 나오는 저희들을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laughs> 성실한 학생이 되겠습니다.
저는 반서른방 장민지입니다. 영희쌤 항상 저는 반서른반 장민지입니다. 영희쌤 항상 챙겨주시고 저희 곁에 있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해 기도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덕분에 신앙생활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저희가 죄송한 것도 있지만 감사한 마음이 더 큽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내년에 또 뵈어요.
안녕하세요, 임정환 선생님. 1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수빈 선생님, 올해 2017년도 선생님이 저희 반 선생님이어서 정말 좋았고 선생님의 아낌없는 사랑으로 행복했습니다. 항상 만나면 반가워해 주시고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학교 다니시고 알바하시느라 많이 힘드신 와중에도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계신 선생님을 많이 닮고 싶어요. 선생님의 기도 덕분에 제가 청소년부의 부회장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1년 동안 수고하셨고 올해가 마지막이신데 내년에는 아프지 마세요. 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저 이원구 선생님한테 보내는 영상 편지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진짜 간만에 찾아뵙게 됐는데 진짜 자랑 아닌 자랑을 좀 하려고 해요. 이번에 유명한 스타들만 받는 영상 편지를 하게 됐는데 진짜 원구 선생님이 이번에 해주신 게 잘 모르겠어요. 장난이고요. 원구 선생님 2017년 한 해 동안 저희를 잘 이끌어 주셔서 감사하고요. 2018년 한 해도 건강하시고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보영 선생님, 고이 민동주입니다. 선생님과 함께한 짧고도 길었던 1년이란 시간이 지났습니다. 벌써 한 해가 지나갔다는 게 실감이 나진 않지만 되돌이켜보면 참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저희 반을 위해서 기도해주시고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과 함께한 1년이란 시간 잊지 않고 기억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복근 선생님. 저는 계란방반의 유성학입니다. 네, 올해 한 해도 총무하시고 계란방반 맡으시느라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내년 한 해도 건강하시고 저희 청소년부를 위해 힘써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내년에는 꼭 결혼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1년 동안 저 굉장히 많이 배려해 주시고 항상 부담 없이 청소년부에 다니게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했고요. 앞으로도 인사 만나면 <laughs> 꼬박꼬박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철쌤. 벌써 저희가 함께한 지 3년이란 시간이 흘렀네요. 벌써 이번 주가 쌤과 함께하는 마지막 시간이지만 내년에도 그 후에도 저희 잘 지내요. 3년 동안 저희 반 선생님 맡아주셔서 감사했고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원석 선생님한테 대표로 한마디 해주세요.
네, 1년 동안 서기 선생님으로 섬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년은 선생님이 아니셔서 아쉽지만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제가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졸업생 대표 유주영이라고 합니다. 먼저 매주 좋은 말씀 전해주신 김은석 선생님과 저희를 위해 항상 힘써주시고 기도해주신 모든 선생님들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처음 청소년부에 와서 지금까지 저의 10대 생활을 신기촌 장로교회 청소년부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큰 영광이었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남은 청소년부 친구들도 청소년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좋은 신앙생활 갖고 나가길 기도하겠습니다. 많이 보고 싶을 거예요. 모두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